도수 물안경입니다. 현재 이 물안경 도수가 근시 도수는 약 팔 디옵터, 난시 도수는 약 오 디옵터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. 굉장히 높은 도수가 들어가 있죠. 이 물안경은 저희가 직접 생산한 제품입니다. 대만에서 만들었어요. 물안경 착용하다 보면 떨궜을 때, 쓸렸을 때 흠집이 많이 생기죠. 그런데 이 제품은 그럴 염려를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이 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러니까 이 턱 안쪽으로 안경 렌즈가 들어가 있어서 떨군다든가 하더라도 일반 수경에 비해서, 물안경에 비해서 흠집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. 그리고 이 렌즈를 수시로 뺐다 꼈다 할 수가 있어요. 즉 말해서 도수가 변했을 때 새로 교정된 안경 렌즈를 삽입하면 또 다시 쓸 수 있는 물안경이 됩니다. 굉장히 경제적이죠. 전체적으로 하나의 사출 방식으로 제작됐기 때문에 고장이 날 확률도 거의 없습니다. 잘만 맞으면 효자 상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력이 많이 나쁘신 물안경 착용하시는 분들, 이 물안경도 한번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. 아이닥 물안경입니다.